자, 대세 중에 대세 트롯 아이돌 영탁 김희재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큼이 김희재입니다.
아유,
힘내주세요.
상큼 상큼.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담당 피디님이 백현 이후에 지금 처음 내려오셨어요.
네. 아,
아, 진짜.
예, 예. 정말, 예, 정말 찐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황현아 씨가 신디님 반가워요. 울 희재님 보러 왔어요. 두근두근 설레요. 라고 해주셨고, 우리 육구칠삼 번님 오십 넘어서 처음으로 보이는 라디오를 보게 됩니다.
아유,
목소리가 매력적인 희재 씨 때문이죠.
어이구.
희재 씨 언제나 응원합니다.
어휴.
네, 그리고 어, 요즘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아이돌, 아이돌이에요, 거의.
감사합니다.
예. 활동도 그렇고요. 뭐 광고며, 예. 따로 또 같이 또 일을 많이 하시던데, 이렇게 단둘이 방송 나오는 건 처음이에요.
그렇죠. 둘이는 처음이죠?
둘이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됐어요.
네.
처음 됐어요.
아.
네, 저희가 이제 최초 단독 뭐 이런 거 좋아해요.
네. <laughs> 최초.
최초 단독 이런 최초다까지 말씀드리고.
어.
영탁이 형하고 저 처, 최초로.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세 명 아닌가요?
그렇죠.
맞아요. 삼 대지
예.
우리 우리 신영 누나도
나왔어요.
<laughs>
돼지띠시잖아요. 아, 타기 형이랑 두 분이서 동갑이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막내도 구오 년생이에요.
어.
예, 예.
두 분은 좀 친분은 좀 있으신가요?
아, 제가 팬,
안 친해요, 안 친해요.
<laughs> 아, 저도 팬이죠.
제가 팬이에요. 예, 제가 팬이고.
아, 아니 우리 구호 돼지띠들도 한번 뭉쳤으면 좋겠어요.
이거 사실 그게 좀 있죠.
근데 구호 돼지띠가 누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구호 돼지띠가 이제 남자분들은 저기 박서진 씨,
안 계시나요? 아. <laughs>
<laughs> 우리 장구의 신 서진이.
박서진 씨, 장구신, 예.
예.
이 세상의 모든 돼지띠들에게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돼지 하면 딱 정말 복스럽고 또
예.
갑자기 음악?
예.
그럼요. 근데 음악이 굉장히 슬프네요.
진정성이에요.
아, 진정성.
진정성 퀴즈예요. 예.
아, 돼지 하면 또 복스럽고 또 성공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 그렇죠.
네.
우리 전국에 계시는 모든 돼지띠 여러분들 힘, 오늘 하루 또 무사히 오늘 하루 또 무사히 견뎌내셔서 오늘도 화이팅 하셔서 우리 돼지들 열심히 어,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성공했으면 좋겠다.
아, 성공, 성공.
화이팅!
와.
아니, 구호 돼지 아닙니까?
이거 구호 되지.
구호 돼지입니다.
어, 속이 꽉 찼네요.
그러니까 어릴 때, 어, 희재 씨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그 정, 이제 예, 트롯 신동으로 꽤 오래됐죠.
네. 그 트롯 신동으로, 예. 꽤 오래됐어요.
제가 어르신들하고만 많이 거의 있다 보니까 거의 주변에서는 애어른이다,
예. 음.
예.
네.
아, 왜냐면 동갑내기 중에 많이 없거든요, 사실.
아, 이런 말씀 많이 듣습니다. 어려서부터 트롯만 했기 때문에 어,
외모, 외모는 아이돌인데. 네.
어, 외모는 사실 정말.
정서적으로도 트롯에 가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외모, 외모는 정말 누가 봐도 팝핀 잘하는 외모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까 전에도 오면서 음악 얘기를 하는데 같은 차 타고 왔거든요.
네. 네.
음악 얘기를 하는데 형 어떤 노래를 해야 될까요? 그래갖고 야 요즘 트렌드에 맞는 트로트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아 형 노래 교실에서 많이 불리는 노래 해야 되지 않나요?
음.
<laughs> 저는
와 그래
그렇지.
제
정확하죠.
아니 <laughs>
생각에는 트로트 하면 우리 또 노래 교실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전국에 계시는 어머님들께.
맞아요. 그게 바로 입소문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게 소문이 나고 또 어머님들이 많이 불러주셔야 트로트는 대박이 난다.
예. 불려야죠. 당연하죠. 맞아요.
제대로 유전자가 트로트인 거예요.
이렇게 알고 있는, 알고 있는데 또
와.
디엔에이 자체, 조체가 그냥, 그냥.
영탁이 형은 또 요즘 또 젊은 마인드와 젊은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셔서
네.
네.
예, 예.
또 어, 이렇게 또 젊, 영상답게.
지금 희재 씨가 신곡을 안동역에서를 들고 나오면 어울릴까요?
예. 아, 정말 딱이에요.
예? <laughs> 정말 정말 딱이라고요?
예.
오히려 이제 홍진영 씨 같은 오늘 밤에 이런 노래를 갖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아, 약간 요염, 요염기도 좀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노래.
예. 아.
아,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어.
고민을 조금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
그죠, 그죠.
아, 그나저나 우리 또 요염, 우리 희재 조카가 주라주라를 그렇게 또 많이 추천을 해주시고 또 불후의 명곡 가가지고 또 흥얼흥얼 해주셔가지고.
네. 내가 진짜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해.
아, 진짜 마리가 진짜, 예.
맹세 맹세.
그 방송에서 또 주라주라 춤까지도 막 춰요.
너무 좋아한다 진짜.
그러니까요.
어,
주라 주라 주라.
예, 예.
주라 이러면서.
제가 또 둘째 이모 김다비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예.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어.
그러니까.
아, 일단은 두릅장아찌 예약이라고 제가 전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laughs> 마늘따의 비비.
예, 마늘따의 비비자.
비가 많이 오는 날 태어나서.
그렇죠.
야, 제가 또
빠른 사오. 예, 저희 또 포토타임 한번 가져봐야죠.
네.
예, 예.
포토타임?
그렇죠.
네.
정오의 희망곡 시그니처입니다. 선포토 후토크. 이번에 희재씨, 내가 바로 울산 이미자, 김희재자.
네.
하나, 둘, 셋. 됐어요. 됐어요. 예, 이렇게 두 분이 솔직히 말하면 안 나오는 데가 없고요.
네.
예, 그리고 인기의 중심.
네.
이 요게 이제 또 옛 표현이긴 하지만 이 표현이 사실은 맞아요. 예, 티비 수도꼭지.
아, 틀면
틀면 나온다.
예, 틀면 나온다.
나온다.
예.
요즘에 이렇게 트로트 장르가 어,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까
네.
그렇죠.
또 희재 씨랑 저랑 오늘 이렇게 또 정오희망도 와,
그렇죠.
정오희망곡 나오고 또.
말도 안 되는 거죠.
생각도 못했죠.
생각도 못 했는.
그 형 같은 경우 우리 드라마도 또 출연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왜 드라마에 나와?
아, 그러니까.
그
예.
말.
배우님들과 함께 또 촬영도 하시고.
꼰대 인턴, 꼰대 인턴.
그러니까 또 그 드라마에 또 오에스티도
그렇죠.
오에스티
부르시고.
오에스티 불렀죠, 제가.
불렀잖아요. 예.
야, 이
팬들 층이 연령대가 굉장히
그러니까요.
아, 참.
팬덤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 넓어졌습니다.
참
예.
그러니까 진짜 생각도 못했었죠.
신기한 현상인 것 같아요.
트롯을 하면서
예.
그러니까.
좋아하면서부터 어린 십 대 그리고 이십 대
그렇죠.
이십 대, 뭐, 삼십 대, 뭐.
분들 그리고 뭐 아기들이 좋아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네.
당연하죠. 맨날 노래 교실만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머리에 노래교실을 반만
<laughs> 노래.
뭐, 노래교실의 어머님들을 언제쯤 만나뵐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빼줘요. 네.
그러니까.
난리 났죠.
요즘 애기들이 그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많이
아,
맞아.
보내주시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요.
손편지.
사탕, 초콜릿 이런
예? 어머나.
에.
거 이렇게 편지 써가지고 같이 보내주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 어. 중년 팬 우리 선생님들은, 예, 또 선물 그, 이게 다르잖아요.
네. 약간 이제 그 약재.
예, 약재.
<laughs>
홍삼 이런 거.
어, 뭐.
약간 예, 약재. 저희가 이제 노래를 그런 노래를 또 불러요. 목소리로 보약을 지어드리잖아요. 또
그쵸.
그렇죠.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또 이런 노래.
친구야.
네네. 아, 예. 틀면 바로 나오네.
<laughs> 수도꼭지예요.
예, 예.
노래도 수도꼭지입니다.
주크박스. 아, 희재 씨는 또 오르막길.
아,
네,
어, 이, 사실 오르막길이란 곡은, 예, 우리 또 윤종신 씨가
너무 좋은 곡이죠.
맞습니다.
만든 그 곡을 정인 씨 노래가 사실 정인 씨 자체가 음색이 너무 이제 진하신 분이어서 또 다시 부르기에는 좀 많이 어렵지 않았을까 했는데 완벽하게 그냥, 예.
맞아요. 맞아요. 그 노래를 다시 이렇게 리메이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신경 썼어요. 그 감정선이나 원곡 가수분들께서 불러놓으셨던 게 너무 훌륭하시니까 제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저만의 스타일로 재해석을 해보자 라고 해서 김희재의 감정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서 저만의 스타일로 다시 한번 부른 노래가 오르막길이라는 곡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오르막길. 여자 중에는 정인, 남자는 김희재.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두 트롯맨. 어, 목소리 녹음해줘요. 신디, 목소리 수집 가나요? 가나요? 당연히 가야죠. 예.
어, 네.
가나요?
예. 희연세, 김희재 씨!
돌리도 돌리도 채널을 돌리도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으로 채널을 돌리도.
오케이!
나? You got to be my man.
예.
그것도 나나나 그것도 제가 이제
나나나나. 예, 예. 공일공사 번님, 희재 씨, 저랑 같은 장윤정 팬클럽 레모네이드 회원이시네요.
아하
장윤정 씨랑 따로 얘기 나눈 적이 있나요? 혹시 밥도 같이 먹었나요? 성공한 덕후 정말 부럽습니다.
성덕.
라고.
아하 제가 아 그 제가 이제 미스터 트롯이 끝나고 나서 윤정이 누나랑 따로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윤정이 누나한테 처음 제가 고백을 했었어요.
예. 네. 네. 아, 레모네이드.
사실 저 레모네이드입니다. 누나 팬클럽 이름이 레모네이드인데 레모네이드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제가 누나 그 팬미팅에 한번 참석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예. 레모네이드, 예. 아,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때 이제 제가 장기자랑에서 장기자랑 시간이 있어.
예.
팬들끼리 모아놓고.
네, 맞아요. 팬들끼리는 좀 팬미팅에서 그 뭔가 좀 재미죠.
그렇죠. 그때 당시 일 등 상품이 윤정이 누나의 장윤정 트위스트 사인 씨디.
아,
아우.
그 굉장히 그걸 갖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준비해서 제가 사랑아라는 노래를 그때 불렀었는데 사랑아 그 노래를 불, 그 노래를 불렀었는데 제가 일 등을 했어요.
야. 사랑아, 나는, 예. 와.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계시던 윤정이 누나 소속사 사장님께서 저를 너무 예쁘게 보셔가지고 이리 와라, 윤정이랑 같이 밥 먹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저만 이제 누나 테이블에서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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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대박이다.
근데 누나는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와. 아, 기억 못해요?
그때 당시 그랬었니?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랬어?
그랬어? 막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지금은 저기 사랑아 한 소절. 그때도 일 등 먹었던, 예, 일 등 먹었던, 예, 사랑아.
<laughs> 그럴까요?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신 나를 찾지 마. Oh, oh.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우리 장 회장님에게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회장님에게.
아, 누나 누나 팬으로서 제가 정말 성공한 덕후로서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 장윤정 팬이 성공했다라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누나
아.
윤정이 누나 듀엣곡 한 곡 하셔도 좋겠다.
어, 진짜.
너무 좋죠. 저는 사실 바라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우리 장윤정 레모네이드 출신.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그렇죠.
네.
예, 레모네이드.
성공한 팬으로서 꼭
네.
네.
한번 기회가 되면 누나랑 같이 한 무대에서 같이 노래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정말
아, 기가 막히죠.
야.
좋겠습니다.
무대는 가요 무대죠.
<laughs>
예.
<laughs>
아, 거기 올라가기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가 성공한
저, 저도 못 써봤어요.
예,
예.
덕후니까 저희 팬분들도
진짜로.
음.
예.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가수의 꿈을 가지고 계시는
네.
그러니까.
팬분들이 저 오빠 제가 성공해서 오빠처럼 꼭 성공한 덕후가 되고 싶어요.
그래요. 예.
이런 분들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저도 성덕입니다.
언젠가 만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 희재 씨, 희재 씨도 미리 소감 같은 걸 좀 메이킹 해야 돼요.
<laughs> 미, 미리 수상소감인가요?
예, 예. 저는 이천이십사 년 것까지 다 준비해놨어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하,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저를 많이 사랑해주신 분들 그리고 저를 위해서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다 기억에 남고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 어. 어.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에? 연기, 연기해도 되겠죠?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연기해도 돼.
그 연기해도 되지.
연기자.
연기해도 되겠죠? 완전 연기자야.
연기자요. 연기자.
연기해도 돼.
아, 연기자예요.
어.
감독님들 듣고 계시죠?
<laughs>
연기해도 된다니까.
<laughs>
감독님들, 희연세입니다.
어.
희연수입니다.
네.
김희재입니다.
예,
연락주세요.
야, 대박.
김희재예요. 예. 아, 우리, 어, 많은 분들이 희재 재롱동이라고. 예, 재롱동이다.
네, 최고죠.
연습했네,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라고 해서. 예, 우리 삼구일구 번 삐용삐 한번 해주시고.
이런 거 요즘 잘하더라. 이런 거 엄청
뿌잉뿌잉.
예, 어, 이거 어떻게
잘해.
요즘 집에서 혼자 연습합니다.
바로 나오지? 예, 그래서,
아, 그래?
이렇게. 예.
아, 요거 그냥 그대로 브라운관에서, 예, 볼 수 있게.
네. <laughs>
아, 그리고 아까부터 이런 문자가 정말 많이 왔어요. 이본지 씨가 주라주라 댄스 배틀 한번 어떻습니까? 영탁 씨, 희재 씨, 주라주라로 붓길 뺀대요. 라고.
완전 자신 있죠.
어, 맞아요.
저희가 또 미용실에서 준비하면서
네.
음.
좀 얼굴이 영탁이 형도 그렇고
미용실.
아, 미용실
<laughs> 미용실이
<laughs> 역시, 역시 미용실
오랜만이네. 예, 예.
그러면 뭐라 그러나요?
스타일. 어.
아, 미장원 아닌 게 어디예요.
<laughs>
예, 미장원 아닌 게 어딥니까, 우리. 예, 예.
넌 나보다 더하네.
<laughs> 아, 미용실에서
<laughs>
예, 예.
준비하면서 저희가 어, 아침에 얼굴이 붓잖아요.
네.
그럴 때 꼭 주라주라로.
아.
그리고 저는 셀럽파이브의 셀럽이 되,
네.
셀럽파이브, 어,
되고 싶어.
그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있어요. 어, 예.
네, 희재가 하고 있으면 저, 저도,
제가 이렇게
땅땅땅,
저도 뒤에서 막 이러고 있고.
그, 그걸 가지고 형이랑 저랑 같이 붓기를 빼죠.
따가다가땅땅땅땅땅. 네.
땀을 쫙 흘리고 나면 또 붓기가 쫙 빠지니까.
네.
그건 정말 정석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 생각하고 있어요.
예, 저희도, 예.
붓기 빼기 댄스를 둘이 하나 만들까 지금.
오, 붓대, 붓뺀땡.
어, 어, 붓빼댄, 붓빼댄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침에 얼굴 부으셨을 때 그걸 보고 체조를 따라하면서 붓기를 빼실 수 있게 붓기
어, 어, 붓배텐, 어, 붓배텐. 아, 제, 예. 아, 셀럽파이브의 셀럽이 되고
어.
빼기 챌린지 한번 갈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싶어는, 아, 부배채. 우리 공공칠구 번님 두 분 다 너튜브 열심히 하시잖아요. 꼭 하고 싶은 컨텐츠 있습니까?
네.
준비하는 거 스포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저는 지금 저도 전 브이로그를 저의 일상생활을 보여드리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지금 두 달 좀, 좀 넘게밖에 안 됐어요.
네. 아, 브이로그. 네.
그래서 유튜브 초보기 때문에 거의 유튜브 카메라를 켜놓고 말을 안 합니다.
네네. 네.
저는.
아,
<laughs> 제 팬, 팬분들이, 팬분들이 에이에스엠알 말을 안 하는 방송이에요.
새롭다. 새롭다. 에이에스엠알보다 더 조용하거든. 와우.
제 방송은.
오.
그래서 저희 사촌 동생이 저한테 그랬어요.
예.
형 방송은 정말 틀어놓으면 잠이 솔솔 와.
어, 너무 좋다.
<laughs> 잠자기 좋은 방송이야. 불면증이 해소될 것 같아.
완전 comfortable한.
불면증은 무조건 자장방송, 자장가 방송, 스윗드림 방송.
불면, 불면증 저리 가라. 자장가 방송. 그래서 아 근데 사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는 전혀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렇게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좀 말을 많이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예. 아.
아니야, 하지 마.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자장방송 컨텐츠는 어, 무슨 요일?
<laughs>
따다.
아, 요날은
아.
컨텐츠는 딱 요, 요 날. 그리고 김희재의 노래교실.
노래교실.
예, 노래교실 하세요.
오.
김희재 노래교실.
좋다.
김희재의 노래교실.
야, 노래 교실 좋네.
노래를 알려드리는.
예, 노래를 알려주는 거예요.
우와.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것도 다 여쭤보고 싶었어요.
대박.
네?
많이, 어, 정의를 듣고 계시는 많은 청취자분들께 이 저에게 원하는 거를 올려주시면 제가 그걸 또 도전해보는 그런 시간을
네? 응. 너무 좋다.
오.
김희재의 노래교실에서 딱 한 분만 추첨을 해요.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 미터 앞에다 두고.
오.
일단 십 미터 앞에다 두고, 예, 백 미터 앞에다
<laughs> 십 미터 앞에다 두고.
십 미터 저기.
두고 하면서 십 미터 앞에다 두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아.
소리가 들리면 득음이니까, 예, 김희재의 노래교실까지 또,
십 미터 앞에 앉아 계신 걸 찍어도 되게 재밌겠다.
예, 또 부탁드리고. 어, 그러면 라스트로 한마디씩 우리 또 정의 가족 여러분들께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정말 정의 가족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입니다.
음? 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 받은 사랑을 꼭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아, 좋아.
감사합니다.
아침에 한 잔, 점심에 세 잔.
선수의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보나요? 버티는 정신력이죠.